예, 안녕하세요. 워싱턴 시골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 그, 그 도마도, 예, 이게 이제 하나, 둘, 셋, 하나 이쪽 더 옮겨 심어야죠. 이제 저쪽에 있는데, 예, 이쪽에 이제 마저 있는 거, 예, 나면 마저 옮겨 심, 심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미리 심어 놓은 건데, 미리 심어 놓은 건데, 아, 이거 순치기 해야 돼요. 예, 지금 이제 세 개인데, 이게 보시면, 예, 예, 곁순이 많이 나와 있어요. 이게 첫 번째 이렇게 밑에서부터 가만히 보시면, 야, 이렇게 보시면 여기 사이에, 예, 바닥에 닿는 거, 바닥에 닿는 것들은, 예, 가차없이, 예. 저기서 이제 요걸 안 자르시면 여기서 뿌리가 나요. 예, 이렇게 자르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를, 요거를 요 옆에다 심으면 이게 그대로 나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예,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맨 밑에 자르셨죠. 여기 옆에 또 있죠. 치우고 치우고, 예, 요거는 이제 이게 원줄기고, 요게 원줄기고, 요게 요거 사이에 나오고, 요게 이게 곁순이에요. 곁순. 예, 이렇게 이렇게 자르세요. 맞죠? 예, 이것만 해도 요거 벌써 두, 그, 두 그루는 됩니다. 이렇게 해서 딱 올리고 딱 올리고, 예, 여기는 이제 괜찮아요. 이렇게 해놓, 해놓고, 어, 요거는 이제 이렇게 해서, 그래서 예, 이렇게 해서 묶어 놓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자, 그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엄청나요. 예, 이, 이제 이거, 이거 마저 내가 해야 되는데, 예, 골치 아픈 거부터 하겠습니다. 예. 보시면 줄기에서 하나가 나왔는데 사이에서 여기 또 나와 있지, 여기 또 나와 있지. 곁순입니다. 이게 이게 원순인지 이게 곁순인지 모르는 거예요. 이게 이게 곁순이에요. 이게 곁순. 곁순이 더 커요. 자, 자, 일단 이거부터 자르고 바짝 바짝 자르는 겁니다. 이게. 예. 그 다음에 곁순 자르고. 예, 왜냐면 그 원줄기 옆에 이파리 사이에 나는 게 곁순이에요. 그래서 곁순 곁순 하는 거예요. 자르고. 예. 그 다음에 옆에 올라오면 이거 곁순이 또 나왔어요. 곁순이 더, 더, 더 많이 자랐어요. 곁순이 여기 보면 곁순이 더 많이 자랐어요. 예. 곁순이 더 커. 자, 그리고 여기 또 맞아. 하나 남았는데 또 이거 하나 더. 자, 예, 이렇게 자르고, 예, 바닥에 있는 거는 바짝 또 자르고, 예, 바닥에 안 닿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한 줄기가 딱 됐죠. 한 줄기, 한 줄기. 예. 그러면 이제 요거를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하시고, 예, 이 옆에도 예, 마저 하겠습니다. 자, 한 줄기만 남겨놓은 겁니다. 한 줄기만. 이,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남겨놓은 거예요. 그 옆에 있는 건 다 자르는 겁니다. 저 밑에를 보시면, 예, 맨 밑에 원줄기 이파리 그 옆에 나는 게 이건 뭐 그냥 자르시면 되고, 땅에 이렇게 다 서 있는 거는 나중에 뿌리 생겨요. 못 써요. 다 잘라야 돼. 뿌리 생깁니다. 이 옆에 또 원줄기 이파리 옆에 두 번째, 그 다음에 원줄기 그 옆에 이파리 옆에, 예. 한 줄만 남긴다 계산하시면 돼요. 한 줄만. 그 다음에 이거는 예, 원줄기. 예. 이거 저 많이 자라지 않았는데 꽃이 폈으면 꽃은 잘라주세요. 네, 이렇게 잘 자랍니다. 됐고, 그 옆에 예, 똑같이 이렇게 해서 놓고 여기 하나 또 이렇게, 이렇게 놓고 자르고, 예. 꽃도 하나 더 자르면 이파리가 더 빨리 올라오겠죠. 예, 이렇게 자르면 열매, 열매에 집중 안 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바닥에 있는 거 이제 정리해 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이제 꾸준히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가지, 가지 역시도 똑같이 다 치우고 곁순, 예, 곁순 이파리 치우고, 예, 깔끔하게 내는 겁니다. 밑에 바닥만 안 되게 다 깔끔하게. 예. 그, 그, 요거만 이제 싹 묶, 묶으면 되고, 그 옆에도 똑같이 이파리 다 치우고, 예. 곁순 치우고, 예. 난 거 다 치워요. 바닥, 바닥에 있는 건 싹 다 자르세요. 예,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예. 어, 이렇게 해서 이제 깔끔해서 이제 한번 묶으면 돼요. 예, 이렇게 해서, 어, 됐고. 어, 저, 저, 오이는 심으셨나요? 지금 오이를 다 옮겨 심었어요. 옮겨 심고 남았는데, 이제 여기서 놔둬야 될 게 중요한 게 뭐냐면, 오이를 심고, 오이를 심고 나서 그, 좀 좀 쓰러지는 거 있어요. 잘 안 자라는 거. 그러면 그걸 캐내고 다시 또 심으면 됩니다. 예, 워싱턴 수고하셨습니다. 예.